작년 하반기까지 로제 스파게티 진행을 했잖아.
네네네.
어, 요것도 다시 한번 우리가 좀 그 부활을 시켜도 지금 또 세대에 맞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일 것 같네.
네.
음. 오, 이거 오리인가?
네네네.
음, 우리가 지금 메뉴 중에 보쌈이 있잖아. 음, 우리 보쌈에 이제 지금 마늘 소스 개발된 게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훈제오리를 다룬다고 한다면 보쌈에 들어가는 마늘 소스하고도 굉장히 지금 궁합이 좀 잘 맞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. 먹다 보니까.
네네.
음, 음.
개미님 배 안 고프세요?
괜찮을 것 같은데요?
좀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은데 말씀을 더 많이 하시네.
어때요? 차장님은 이제 주부로서 조금 주부의 어떠한 이 관점으로 봤었을 때 어떤 부분들이 조금 더 보완이 되고 어떤 부분들이 좀 아쉽다 뭐 이런 거 있어요?
일단 먹고 얘기하면 안 될까요? 일단 먹고 얘기하면 안 될까요?
그렇게 하시죠. 먹고 얘기하죠. <laughs> 수첩을 가져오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. 예.
수첩이 무서워요.
음. 자, 이제 수첩을 닫겠습니다. 자, 이제 먹는 거에 집중들 합시다.
수첩만 보면은요, 일단 막혀가지고 밥도 못 먹겠고 이 수첩만 바라보게 돼요. 아무래도 그날은 너무 좋죠.
이 직원분이 제발 우리 대표님 데려가라고.
언제 가냐고.
응.
그날은 일단 제가 스케줄 좀 짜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틀만큼 나도 좀 쉬자라는 마음으로 좀 스케줄 좀 짜봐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이게 늘 습관처럼 붙어 있었는데 저도 몰랐어요. 나름 편안하게 다가가려고 하는데 이게 쉽게 되지가 않더라고요.